주문 받았어요? 또?
음.
와, 이거 이렇게 주문 받아서 이렇게 꽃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아내가. 아, 너무 잘 만들어요. 예쁘게. 이렇게 꽃을 만드는 기술자입니다. 아, 이렇게 예쁘게 되는구나. 오빠는 어떻게 되나 몰랐어. 지금 알았네. 아, 이렇게 해서 꽃을, 아, 꽃이 완성이 되어 갑니다.
이렇게 꽃처럼지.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도 하고
초롱꽃을 만들고 있습니다. 초롱꽃, 어, 초롱꽃, 초롱꽃, 어, 초롱꽃.
이렇게. 이거 무슨 꽃이야? 초롱?
이거는 꽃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꽃을 이렇게 다 손뜨개질로 만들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포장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형도 이렇게 잘 만듭니다. 인형도 이렇게 참 예쁘게 만들어 가지고 팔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그죠? 오늘 날씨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는 전망이 참 좋습니다. 아, 드디어 완성되어 갑니다. 꽃이.
봐봐. 루피.
아, 이쁘다.
아하.
이뻐.
또 닭.
귀여워요. 어, 어, 이쁘다. 얘도.
그분이 동생 선물 주고 선, 동생은 생일 선물.
어, 어. 아, 아, 주문한 사람이 동생 닭띠라서 이렇게 주문한 사람이 예, 닭 두 마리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실이, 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동생 닭띠. 그런 닭 두 마리.
이렇게 안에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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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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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귀엽지?
이렇게 딱 완성해 갑니다. 지금 이제 꽃이 이렇게.
응.
아, 여보, 이거는, 이거 인형 이쁘다. 이거 얘 이름이 뭐야? 얘 이름이 뭐야?
내 아들.
아, 아들이야? 아, 이쁘다. 귀여워. 귀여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쁘다 여보. 와, 대박이다 여보. 이거, 이거 얼마에 파, 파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이 정도면 얼마, 얼마 지금 나가는 겁니까 이거?
씨.
십만 원?
응.
아, 십만 원짜리입니다. 십만 원짜리. 와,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십만 원짜리. 이렇게 와이프가 십만 원에 오늘 이제 출고됩니다. 이렇게 만들면 십만 원입니다. 이게, 이게 닭, 그, 받는 사람이 닭띠야, 닭띠?
응.
그래서 닭을 넣었습니다. 이게 꼬꼬대, 꼬꼬, 꼬꼬, 꼬. 십만 원 나갑니다. 와, 이쁘다. 역시 예술이야. 와이프는 이렇게 옷을 잘 만듭니다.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리본을 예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꽃을 많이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가수 캐릭터 인형도 팔고요. 어, 이렇게 많은 인형도 팔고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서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이렇게 실 작업장입니다. 공장. 오늘 날씨 공장 구경. 아, 여기 인형도 이쁘다. 여기 애들, 애들도 이쁘다. 이렇게 오늘 완성을 해서 나갑니다. 오늘 출고가 됩니다. 주문 전화는 공일공 삼일일공 삼삼오일입니다. 아, 예뻐요. 오, 짱이다.
예뻐?
진짜 짱입니다. 삼삼오일입니다. 공일공 삼일일공 삼삼오일. 이건 계좌번호는 국민은행 안경기 공육공사공일 공사 공일칠 사사구입니다. 아, 완전 예뻐요.
나가.
잠깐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어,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아, 정말 예쁘다. 짱입니다. 이 짱. 짱입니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나갑니다. 십만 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아, 아니야. 토끼 하나.
양이 저, 적으면 육만 원 이렇고 뭐 오만 원 다 틀려요. 꽃, 꽃에 따라서 이거 꽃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이거 십만 원짜리입니다. 십만 원. 풍성하게 십만 원짜리. 음, 선물 받는 사람 기분 좋겠, 좋겠다.
음,
감사합니다. 주문 받았어요? 또?
음, 음, 음,
와, 이거 이렇게 주문 받아서 이렇게 꽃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내가 아, 너무 잘 만들어요. 예쁘게.
음, 음.
이렇게 꽃을 만드는 기술자입니다. 아, 이렇게 예쁘게 되는구나. 오빠는 어떻게 되나 몰랐어. 지금 알았네요. 아, 이렇게 해서 꽃을, 아, 꽃이 완성이 되어 갑니다.
이렇게 꼭처럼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초롱꽃을 만들고 있습니다. 초롱꽃, 어, 초롱꽃, 초롱꽃, 어, 초롱꽃.
이렇게. 이거 무슨 곡이야? 초롱?
이거는 꽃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꽃을 이렇게 다 손뜨개질로 만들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포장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형도 이렇게 잘 만듭니다. 인형도 이렇게 참 예쁘게 만들어가지고 팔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그죠? 오늘 날씨 좋습니다. 오늘은 저희는 전망이 참 좋습니다. 아, 드디어 완성되어 갑니다. 꽃이.
봐봐. 루피.
아, 이쁘다.
아하.
이뻐.
또 닭.
귀여워요. 어, 어, 이쁘다. 이거.
그분이 동생 선물 주고, 선, 동생은 생일 선물.
어, 어. 아, 아, 주문한 사람이 동생 닭길에서 이렇게 주문한 사람이 닭 두 마리 이렇게 해서, 아, 여기 실이, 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동생 닭띠. 저는 닭 두 마리.
밑에 안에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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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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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아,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귀엽지?
이렇게 딱 완성해 갑니다. 지금 이제 꽃이 이렇게.
응.
아, 여보, 이거는, 이거 인형 이쁘다. 이거 얘 이름이 뭐야? 얘 이름이 뭐야?
내 아들.
아, 아들이야? 아, 이쁘다. 귀여워. 귀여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